안녕하세요. 이 분 묵상의 송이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이 년 첫날을 어떻게 잘 열으셨죠? 밝아오는 새해에는 앞으로 우리에게 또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많이 기대되는 하루기도 했습니다. 우리가 오늘 말씀으로 영어 익히기에서는 dilly-dally라는 좀 재미있는 표현을 알아보고자 합니다. Had we not dilly-dallied, 우리가 지체하지 않았었더라면 이라는 뜻입니다. 사전에 dilly-dally 동의어가 hesitate, 머뭇거리다, waste time, 시간을 허비하다 이런 뜻으로 나와 있네요. 창세기 사십삼 장 십 절에 보면 Had we not dilly-dallied, we could have been there and back twice by now. 저희가 이렇게 머뭇거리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벌써 두 번은 다녀왔을 것입니다. 라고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에게 불평 아닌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. 가나안 땅에 흉년이 심했기 때문에 요셉이 있는 이집트에 가서 곡식을 얻어왔던 것 혹시 기억하시지요? 그런데 벌써 곡식이 떨어진 지 오래라 지금 너무 많이 힘든 상태입니다. 빨리 가서 곡식을 더 얻어와야 되거든요. 자, 이제 더 이상 hesitate, 주저하거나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. 여러분, 우리도 혹시 주저하고 망설여서 꼭 해야 될 일들을 하지 못한 것 있을까요? 올해 첫날입니다. 이제 망설임 없이 시작하여서 우리의 꿈을 이뤄가는 한 해가 되십시다. 감사합니다. Don't dilly-dally.